토토라디오입니다. 자, 81회차죠. 자, 아니 82회차인가요? 아, 몇 회차 이게? 81회차죠. 81회차. 자, 아무튼간에 자, 이거 한번, 자, 오늘 경기는 전북 대 인천 경기를 골라봤습니다. 전북이 우승을 확정을 지었죠. 확정을 졌고 이제 인천은 지금 이제 벼랑 끝에 몰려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전북이 인천이 뭐 유리할 거다 이런 예측도 있는데요. 뭐 몰려 있기 때문에 인천은 뭐 최선을 다하는 경기가 되겠죠. 반면에 이제 전북은 우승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뭐 서서히 하지 않겠느냐, 슬슬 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예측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전북이 그렇게 슬슬 할 것 같지가 않단 말이죠. 왜냐면 전북이 인천한테 올 시즌 1무 1패입니다. 상대 전적이 1무 1패로 안 좋아요. 올해뿐만 아니라 지금 이상하게 인천만 만나면은 전북이 맥을 못 춘단 말이죠. 상대 전적이 안 좋습니다. 최근 역대 상대 전적이 인천만 만나면 어떻게 이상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전북이 지금 뭐 우승을 확정 지었기 때문에 부담감도 없고, 반면에 인천은 지금 부담감이 엄청난 경기거든요. 그래서 그 부담감이 오히려 역효과를 내지 않을까. 반면에 전북은 이제 마음 편히 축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전북이 지금 상대 전적이 안 좋기 때문에 또 인천을 뭐 언젠간 다시 만날 팀이거든요. 이게 인천이라는 팀이. 그래서 전북이 한 번은 밟고 가야 된다. 한 번은 밟아줘야 다음번에 언제 만날지 모르지만 분명히 만난단 말이죠. 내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한 번은 밟으려고 들 것이다. 상대 전적이 이렇게 안 좋으면은 분명히 이게 선수들도 그렇고 감독도 그렇고 부담감이 생기기 마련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북 최강희 감독이 이 경기를 한번 인천을 밟고 갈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전북 현대 승을 예상합니다. 다음에 경남 대 상주. 경남이 지금 굉장히 급한 상황이 됐죠. 지금 울산하고 지금 순위가 잘못하면 오늘 순위가 뒤바뀔 수가 있습니다. 지금 경남이 자칫하다가 뭐 지거나 그러면은 울산이 이기고요. 그러면 순위가 뒤바뀝니다. 지금 경남이 절체절명의 지금 위기에 지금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경남이 이 경기는 무조건 이길 것이다.
그리고 말컹 선수, 경남의 말컹 선수가 복귀를 한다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뭐 경남이 지금 뭐 이긴다고 봐야겠죠. 상주 상무가 지금 뭐 좋은 편도 아니고, 그래서 경남 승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슈투트가 대 도르트문트. 이 경기를 지금 여론이 도르트문트를 굉장히 많이 의심하고 있는 경기인데요, 이게. 그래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의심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의심하는 경기가 대체적으로 좀 잘 들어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몰리는 경기가 부러지고, 사람들이 뭐 몰리는 경기가 잘 부러지고, 이런 뭐 의심스럽다 뭐 이런 평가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기가 오히려 잘 들어오는 경향이 많거든요. 이게 도르트문트가 왜 이렇게 배당이 높냐면, 이제 도르트문트가 이 경기 끝나고 AT 마드리드하고 이제 경기가 있습니다. 챔스리그 경기가 있기 때문에 이 경기에 뭐 올인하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뭐 로테이션 돌리겠죠. 그래도 슈투트가가 지금 꼴찌거든요. 리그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지금 감독이 잘리고 새로운 감독이 지금 취임을 했거든요. 뭐 새로운 감독이 취임했어도 지금 한 경기 만에 뭐 어떻게 바꿔놓겠느냐, 슈투트가를. 도르트문트가 조금 불안한 거는 이제 지난 경기에서 수비의 약점을 노출시키면서 좀 골을 많이 내줬거든요. 근데 도르트문트의 공격력으로 극복이 가능하다. 도르트문트가 5경기에서 무려 22골을 지금 몰아넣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도르트문트가 질 하등의 이유가 없다. 그래서 도르트문트 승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볼프스부르 대 바이에른 뮌헨. 이 뮌헨 경기도 지금 굉장히 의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금 과연 이길 것이냐. 왜냐면 뮌헨이 지금 사고를 굉장히 많이 쳤죠. 지금 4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뮌헨이 지금 감독이 뭐 벵거로 교체가 된다는 둥 지금 굉장히 말이 많거든요. 아무튼간에 지금 이렇게 의심을 받는 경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잘 들어오지 않겠느냐.
몰리는 경기가 잘 부러지고 이렇게 뭐 의심을 받거나 뭐 이런 경기가 잘 들어오는 경향이 있단 말이죠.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요. 뭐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간에 해볼만 하다라는 거죠. 볼프스부가 지금 뭐 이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뭐 뮌헨도 더 안 좋지만은, 안 좋기는 마찬가지지만은 뮌헨이라는 name이 있지 않습니까? name value가 있지 않습니까? 네 경기째 승리가 없다라는 게 오히려 승리할 타이밍일 수도 있어요. 뮌헨이. 그래서 뮌헨 승을 어쨌든 가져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제1조합을 전북하고 경남 가져갑니다. 그럼 2.3배가 나오고요. 제2조합을 도르트문트하고 뮌헨, 그럼 2.4배가 나와요. 그래서 로또 조합으로서 전북, 경남, 그리고 맨유를 껴넣겠습니다. 맨유가 이길 가능성이 첼시랑 오늘 경기를 하는데 글쎄 맨유가 이변을 낼 가능성도 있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갑니다. 전북, 경남, 맨유 로또 조합으로서 이렇게 하면 9.2배가 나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